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느 길로 가야 하죠? 무엇을 해야 하죠? 여쭤보면 되는 겁니다. 프랭크 로바디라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인도하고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간절히 사모했더니 어느 날 하나님께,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야, 프랭크 로바사, 내 인생의 주인은 누구니? 하나님이니 아니면 너 자신이니? 그 선교사님이 얘기합니다. 당연히 하나님이시죠. 그러면 앞으로 너한테, 너 자신에게 묻지 말고 나한테 물으라. 우리가 뭔가 결정을 할 때 우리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죠. 그럼 우리 인생의 주인이 누구냐는 거예요. 내가 인생의 주인이기 내가 생각하고 판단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 뭐 먹을까? 그런 고민을 하셨습니까? 결정을 누가 했죠? 여러분이 하셨죠. 만약 우리가 하나님께 물어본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물어보면 될까요? 많은 성도님은 하나님의 지도를 받기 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분에게 말씀하시고 지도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지도를 받고 훈계를 받았고 말씀을 가르침을 받았는데도 많은 성도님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 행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하나님을 별로 신뢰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은 언제나 마음에 있는 내 판단대로 행하게 되죠. 무엇이 더 좋을까, 무엇이 옳을까, 그게 판단에 더 결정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 길을 가르쳐주셨는데 그걸 따르지 않는 이유는 내가 생각해보니 그것이 별로 타당하지 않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나를 납득시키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죠. 하나님, 나를 좀 납득시켜주세요. 내가 이해되도록 나를 좀 설득시켜주세요. 주인이 종을 설득시켜야 됩니까? 명령하면 따르는 거죠. 하나님 우리 주인이면 주께서 말씀하시면 순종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내가 이해 못하니 나를 좀 설득시켜주세요. 그때까지 난 꼼짝하지 않겠습니다. 그러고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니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비를 보고 갈 때는 어느 길을 가도 걱정 안 합니다. 왜? 내가 원하는 길가 반드시 데려다 줄 것을 믿으니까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시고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죽지 않고 영원히 살아계신 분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께서 잠깐 살다가 안개같이 사라질 우리 삶에 대해서, 우리 인생길에서 우리가 여쭤보면 영원히 사시는 전능하신 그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지도가 믿을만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핸드폰도 믿고 가는데 하나님의 지도와 인도함을 왜 신뢰하지 못할까요? 십칠 세 하나님이 요셉의 꿈을 통하여 요셉의 길을 알려줬습니다. 요셉은 그 꿈의 의미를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별들이 절하고 곡식단이 절하는 그런 의미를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해 줄 것을 믿었습니다. 그가 꿈을 꾼 후로 그의 다시는 삶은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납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노예가 되고 노예 생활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죄수가 되고 감옥에 갇힙니다. 그런데요, 요셉은 그렇게 성실하게 정직하게 살아왔지만 자기가 부당하고 억울한 일을 당하는데요, 성경에 보니까 한 번도 하나님을 원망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한 번도 신세에 한탄하거나 불평했다는 얘기는 없습니다. 그는 어느 환경이든지 정직하게 성실하게 그 일을 하고, 그래서 자기를 지켜보는 간수장이든 보디발에 대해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처럼 그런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도 한 번도 원망하지 않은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창세기 사십오 장 이렇게 표현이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자기를 인도하셨다고 믿고 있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꿈을 통해서 알게 하셨고, 하나님께서 그 꿈의 길을 어떻게 보여주셨고, 비록 그 꿈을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하나님의 인도함을 믿었기에 어느 곳에 가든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인도가 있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을, 길인 줄 믿었기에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형들에게 이를 갈고 원수 갚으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악에서 떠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날마다 하나님 인도받는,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 응답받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그렇게 되기 원하오니 나를 지켜주옵소서.
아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